예, 방송 다시 부팅했고요. 지연 시간이 20초 정도로 낮춰지긴 했네요. 예, 일단 롱 시그널이 나와서 방송을 <clears throat> 제가 좀 보고 있어갖고 방송을 켰고요. 지금 오늘 또 좀 재밌는 일이 있어서 일단 이 화면으로 보이시면 여기가 첫 번째가 비트코인, 네, 롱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이더리움 롱이 나왔고, 솔라나, 이더리움 클래식, 이더리움 클래식이 좀 일찍 나왔었어요. 일찍 나와서 제가 잠깐 글을 올렸었는데, 그래도 방송 지연 시간이 막 계속 길어지는 것 같아서 껐다 켰더니 사라졌었죠. 그 다음에 아발란체였나? 그때 제가 이때 한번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했었죠. 이거 빅쇼 나오기 전에. 그리고 폴카닷, 그리고 갈라, 그 다음에 페페. 야, 페페. 네, 진짜 많이 떨어졌었네요. 진짜 많이 떨어졌는데 또 진짜 많이 올렸어요. 제일 많이 올린 것 같은데 지금 페페가. 그리고 코스모스도 약간 여기서 숏, 롱, 숏 이렇게 나왔죠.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런 거는 계속 그냥 따라 들어가다 보면 마지막에 결국 숏으로 해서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가야 돼요. 지금 이제 다시 이제 롱이 뜬 거고, 그 다음에 파일코인도 뭐 숏, 롱, 숏, 롱 나왔고, 거의 코인들이 보면은 폴리곤은 아직 그 매수 시그널이 안 나왔나요? 트론도 그렇고. 일단 다시 설명드릴게요. 여기가 그 수이, 그 다음에 폴리곤 아직 그 시그널이 안 나왔어요. 그리고 XRP도 아직 안 나왔고, 이건 에이다, 그 다음에 FTM, 그 다음에 트론도 아직 안 나왔네요. 이게 차트 거의 보면 암호화폐는 거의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까 차트도 사실 비슷비슷해요. 이렇게 보면, 그죠? 차트도 비슷비슷하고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번 롱 시그널이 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제 횡보를 하다가 뭐 다시 전고점까지 갈지 아니면 뭐 그 기존에 이제 급락했던 부분을 메꿔줄지는 뭐 좀 지켜봐야겠지만, 좀 긍정적인 신호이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왜냐면 많이 떨어졌었고, 그리고 아까 제가 재미난 거 알려드린다 했잖아요. 그 유튜브 보니까 아까 뉴스 기사를 보니까 이런 뉴스가 나왔더라고요. 그 JTBC에서 뭐 1위 거래소 바이낸스 해갖고 거래량 부풀리기 혐의 뭐 비트코인 급락 해갖고 이게 2시간 전에 올라왔던 뉴스거든요. 2시간 전에 올라왔던 뉴스인데 이 내용이 딱 들어보시면 아시겠죠? JTBC 검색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왜 급락을 했냐 그런 걸 이제 언론에서 이제 나오더라고. 이게 2시간 전에. 그래서 제가 댓글을 올렸죠. 이런 뉴스가 나올 때가 매수 신호다. <laughs> 일단 이게 하이라이트 댓글이 됐어. <laughs> 이거 51분 전에 제가 올렸고 51분 전에는 롱 시그널이 안 나왔었어요. 그리고 이제 올린 거 보고 <laughs> 매수 적기 다시 올린다 비트코인 이렇게 올린 건데, 아무튼 이런 그 언론사가 내는 기사들 보고 이런 거 보고 숏 잡으면 큰일 납니다. 바로 그냥 망해요. 망하는 지름길이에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저도 이제 시황 같은 거 뭐 언론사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뭐 기사거리가 있나 많이 찾아보고 했었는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. 진짜. 예, 이제 예전에는 시장 많이 봤었죠. 저도 한 4, 5년 전까지만 해도 시황 뉴스에 따라서 뭐 미리 예측해서 들어가고 했는데, 그 사실 언론이라는 거는 정말 믿을 게 못 되는 게 기관들이 얼마든지 뭐 몇십만 원, 몇백만 원 찔러주고 쓸 수 있는 기사를 크게 언론시킬 수도 있는 거고, 사실 거기서 정말 그 알곡 같은 정보를 얻어내기에는 불가능하다고 봐요. 저는 사실 다 정말 정말 그냥 다 찌라시, 정말 그런 쓰레기 같은 정보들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리플은 700원대를 잘 돌파해 줄 줄 알았는데 결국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한번 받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지를 좀 봐야겠네요. 아직 매수 시그널이 안 들어왔는데 또다시 이제 마이너스 50%가 됐네요. 마이너스 48%였다가 자꾸 보면 안 되는데 리플에 뭐 계속 뭐 오른다 오른다는 좀 정보가 있어서 계속 자꾸 보게 되네요. 아무튼 그 지금 시그널이 나와서 방송을 제가 보고 있어서 제가 한번 켰고요.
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요 롱 시그널이 굉장히 좀 그 센 매수세가 좀 들어와서 좀 발동이 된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뭐 그 롱 시그널 보시면서 이제 매수 잡으신 분들은 숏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홀딩 하시면서 수익 보시다가 또 이렇게 숏 시그널 나오면 숏으로 스위칭 하면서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다 보면 정말 시드가 금방금방 늘어나는 거를 직접 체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저는 요즘은 사실 제가 이거, 근데 그런 걸 하려면 그걸 계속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되잖아요. 사실 시그널이 언제 나올지 저도 몰라요. 이게 사실 그런 오더북이나 그런 매수 매도 거래량에 그런 부합되는 조건이 맞춰졌을 때 오르는 거라서 이게 사실 예측하고 들어가다 보면 잘 안 맞아요. 기다렸다 무조건 시그널이 떴을 때 들어가는 게 제일 안전하고, 여기서 물론 당연히 비트코인의 횡보를 할 수 있겠죠. 뭐 횡보를 하더라도 지금 이제 롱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면 숏이 뜰 때까지 그냥 기다렸다가 다시 숏 잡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상태인 거니까 횡보가 나오면서 또 쏠 수도 있는 거고. 네, 오늘 좀 날씨가 좋아서 밖에 나갔다가 산책 좀 하고 갔더니 좀 피곤하네요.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잘 거고, 오늘은 알람을 좀 꺼둘 거예요. 시끄러워서. 일단 롱이 떴으니까 이게 이제 내일 아침에 보면 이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 있을지, 아니면 뭐 횡보를 할지, 아니면 또 반대로 또 뭐 다시 숏 시그널이 뜰지, 그건 한 뭐 내일이면 답이 나오겠죠. 네, 일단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폴리곤은 아직 안 뜨네요. 폴리곤, 트론, 에이다, 리플 외에는 다 떴어요, 지금 롱 시그널이. 결국은 어차피 뭐 비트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보니까 차트가 다 비슷비슷해요. 사실 이게 몇 프로 올랐냐의 차이지.
네, 김선진공님은 뭐 거의 항상 방송을 <laughs> 실시간으로 계속 잘 보시는 것 같아요. 현재 4명 시청 중이시네요. 네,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 또 상황 봐서 얼마나 올랐는지 알트코인 상황 보여드리기 위해서 방송 뭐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뭐 매수 시그널 잘 대응하셔서 롱 잡으신 분들 수익 많이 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